한편에선 나라를 지키겠다고 돌아오고 또 한편에선 삶을 지키기 위한 탈출 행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로가 사실상 봉쇄되자 피란민들이 기차로 몰리고 있는데 여성과 아이들도 다 못할 정도로 자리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차역이 생이별의 장소가 되고 있는데 이 와중에 과자를 사러 나갔던 6살 아이가 러시아군의 총탄에 희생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이 영상을 푸틴에게 보여주라며 전 세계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신원서 기자의 보도입니다.
아이를 계단 위로 들어올립니다. 아이와 여성부터 기차에 태우지만 다 못합니다.
Women and children who likely will not make it.
기차역은 이산가족을 만듭니다.
Ні, не можу. У нього все. У нього все. У нього там знайомі. А як він тоді?
간신히 국경에 도착해도 며칠씩 기다립니다. 두고 온 가족 걱정에 마음이 아립니다.
Там лишилась моя сім'я, мої батьки, мої брати.
우크라이나에 체류했던 외국인들은 입국을 거부당합니다.
Every border, every checkpoint, like never treated like a human.
남은 사람들도 매일이 지옥입니다. 신생아들은 대피소에서 생을 시작하고 병원엔 다친 어린이들이 계속 실려옵니다.
Многие дети поступают, мирные жители, которых расстреливали на улицах. Самый тяжелый день был позавчера.
6살 소녀는 동네 슈퍼에 갔다가 러시아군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의료진은 살리기 위해 응급실로 내달렸습니다.
Да, покажите этому путинскому хуйлу вот эти глаза вот этого ребенка и плачущих врачей. Пидор гнойный, блядь, чтоб он сдох, сучара. Отошли.
심폐소생에 전기 충격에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소녀는 짧은 생을 끝내 마감했습니다. TV조선 신은서입니다.